암살을 의신해서 적을 죽이다가 걸리면 다 죽이고 가는 다기 죽이고 다 죽여가지고 목격자를 업게 하는 암살을 바로 그 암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요. 그게 바로 진정한 암살이죠. 어쌔신이 말하는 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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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Oh. Keep moving. As you s 매력이 생하시죠 Hold on. 이것도 꾸준히 해 가지고 제 장비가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서버 먼저 해 가지고. 메인만 하면 당연히 쉽지 않겠지. 뿅. 여도 뿅. 여기까지 뿅. 나집용고 아름다운 칼침을 맞아라. 용이가을용이 가집용. 이 가집용. 이 가집용. 이가 제 둘을 처치해야 되는데. 안녕. 어디 서어디 Help Change plans. No need to do anything foolish. Let the silversmith go. Stay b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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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What have I done? 오 y what you had to come we must go yes of course 좋아 이제 프랑스라 토마 제르맹 이름도 드럽게 기네늘 따라가자 아저씨 그래요 나름 재주가 있네요 가 자 라프레니에르 에르 아휴 발음하기도 더럽게 어렵네 그러니까 아 어, 세상에 팡팡피시처럼 외우기딱 좋으면 얼마나 좋아 is that what you found? i believe so. kio kasi to take it. in any case, i was careless and the frenier found out about my schemes. he kept me in the house arrest ever since. I do as he bids. weapons mostly. where can i find him? well, frenier is a very difficult man to pin down. Not long ago, I overheard him talking about protecting the shipments at La Aluble. Sounded ominous for whatever he meant. But I ask, why are you so interested in him? He killed someone very dear to me. I want to know why. So, said, no, you have my sympathies. We'll come looking for you again. 이미션 깨고서 일정히 네. 패치하고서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죠. 그게 나을 것 같네. 좋아, 일단 챌린지도 다 완수해서 그래, 이게 제대로 한 건지 거지이한 건지 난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쨌든 챌린지도 다 완료를 해서 그래요. 스킨스파이브 메모리 1 끝을 냈어. 아, 일단 프레임이라도 좀 나아져야 뭘 하니까. 아, 어쩌라도, 뭐. <laughs> 자, 이 방트르드 파리 카페를 보수해 버리자. 불법 한도안그리 죠? 근데 프레임 거지 같은 건 감당을 하셔야 될 건데, 좋아 또 수익이 올라가겠어. 아 근데 이 사극클럽 미션은 주는게 별로 없어가지고 주는게 좀많은거 할텐데 이거 뭐니 아 커스터마이즈 만원 있는데 뭘 살까 소총을 하나 살까 좋아 나팔초 써보겠습니다. 와 금도금 이건 뭐냐 총열이 말이 돼? 자 아르노 건초. 이것을 말하겠어 어. 멋있긴 드럽게 멋있네 저거 자 가보자고 자시킨스 파이브 메모리 2 알로블레 알로블레를 조사하여 라프레니예르가 무엇을 하려는지 밝혀내십시오. 아 진짜 발음하기 힘들다. 그냥 사이좋게 팡팡 피시해. 어? 팡팡 팡팡 팡팡으로 이름지으면 되잖아. 얼마나 간단하고 좋아. 팡팡 피시하라고. Alright, la f r n i è r e Where are you hiding? 좋았어 제일 단 알로블레라고 이곳 자체를 조사를 하는 건가 보다. 권총 사리를 해야 되는데 소리가 난단 말이야. 어디 이 안에 적들이 얼마나 있는지. 안녕. 난 용현이라고 하는데 내가 지금 탄이 없어. 맞아, 곤충살이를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탄이 없단 말이야. 이들이 내 마음을 알아, 이똥 싸고 똥을 안 닦은 것 같은 더러운 기분을. 그래서 탄을 사 가지고 올게. 잠깐만 기다려봐, 미안해. 누가 탄 없을 줄 알았나? 이건 나도 예상할 수 없었던 이야기라고. 그래, 미안해. 생각조차 안 하고 있었지? 하지만 어쩌겠어, 그게 인생인데 어디보자 탄환 7연발 좋아 자, 기다려 내가 다시 왔어 반가워. 자, 이걸로 챌린지 목표를 완수했어요. 자, 일단 숨어 보자. 아 이것도 없네. 헤드샷. 헤드샷. 는안 했고 아무튼 뭐 죽었어. 간단하지? 아 진짜. 이렇게 자, 탄을 내놔. 이미 돈이 있고 템이 있으니까 무쌍의 수준을 넘어선 것 같지만, 그건 기분 탓일 거야. 너의 알았지? distressingly large number of guns keep the rain la on must be planning something big <sighs> Byung. Byung. 게임 이름이 어세신 크리드만 아니었어도 진작에 무상을 찍었겠지만 son of a whore w h 그래도 뭔가 잠입을 하는 뽀세라도 보여줘야 시청자들이 좋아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넌 그냥 가면 돼 천천히 돌아가 그렇지 뿅 하면 되고 자 이것도 뿅 하면 되고 <laughs> what was that? Bloody hell. Tremblé. Ah. What was that? <laughs> 자, Up and bloody disappeared he did. Where did he? Something's not right. 저 h 쪽으로 가야겠다 분명 여기 어딘가에 단서가 있을텐데 조사를 해야 r 그러대 이, 그렇지 이거다. 이거였어. 역시 그럴 줄 알았어. Planning, i n d me, you're n o 어 b 그 h 저아템플플러의의랜랜 마스터. 터원아 아르노를 키워줬던 드라세라 아저씨가 템플러들의 그랜드마스터였는데 2년 전에 죽어가지고 새로운 그랜드마스터가 생긴 것 같죠 파이 파우더 스토어, 그건 다터 no, of course it can't be that easy, can it? 그렇지. 아차. 저기서 빠져 나가야 되는데. 아이고야 세상에. 자기가 불을 질렀는데 자기가 죽을 위험에 빠졌어. 미친 거니. 저쪽이구나. 이쪽으로 가자. 이야. 챕터 레볼루션. 어우, 기대가다 아. 야. 아 미친 거야 진짜? Maybe 그러니까 이 멈춰가. 자 이렇게 위에. 자 일단 이쪽으로 쩐 점프 레볼루션 자리가 없는데 자 저쪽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평소대로 창문 열면 가겠지. 가면... 아유 진짜. 아니 자기가 던져놓고 진짜 필사적이야. 헤개판이구만 그래요. 팡팡 PC에서 산 컴퓨터였으면 절대 이런 일이 없었겠지. 이런 일은 감히 존재할 수가 없는 건데. 정말 개판으로 살아남았다. 어, 장애물 위 아래로 통과 이게 있었구나. 어, 근데 했, 했, 하지 않았나? 아무튼 뭐 실패했으니까 안 지켰겠지. 자, 계속하기. 근데 뭐 이걸 해도 뭐 사실 그렇게 문제가 될건 없긴 한데. 자, 그리고 여기도 온 김에 뷰포인트를 한번 찍고. 확실히 1.2 패치하니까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아. 프레임도 그렇고. 자, 실내의 도약. 여기 이 클럽을 또 보수해서 이걸 하면 그래요 수입이 증가하니까 좋았어. 시퀀스 파이브 메모리 스리 예언자. 자 파리 의식의 그랜드 마스터인 크레티앙 라프레니에르가 죄 없는 사람들의 묘지에 자신의 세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를 처치하고 공격을 막으십시오. 자 보상으로 아르노의 테일러드 코트를 주네요. 해봐야죠. 자, 저 지시 사항 을빼야 겠지？그러면 정말 쉽게 진행 을더할수있을 거야？그리고, 자, 이녀 석의 정 의의 경호원 들이 것도 철리암써 주시 고요 시작 해 보자. 자 라프레니에르 암살하기. 일단 건초 더미 안에서 자, 일단 경종을 고장을 내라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기다렸다가 자, 이것들을 자, 무덤 파는 사람들을 보호하라고 아! 자 자, 그래서 공격하면 쉽게 잡고 연막탄을 최대한 잘 활용하면 얘도 쉽게 잡고 쉽게 잡고 쉽게 잡고 좋았어 간단하죠? 이런 걸 해두면 암살을 진행할 때좀더 쉽게 적을 잡을 수 있으니까. 자, 이제 그러면 이걸 끝냈고. 자 이제 또 한번 위로 올라가 보자. 자 아까 저쪽에 그게 있었죠. 그래 저거를 일단은 한번. 저거 <laughs> 저걸 안될 시고 회수를 하면 된다는 건데 그러기가 힘들어 헤드샷. 헤드샷 또저위한한마있잖잖아도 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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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어 쟤도 쟤도 와 경종 울릴 뻔했잖아 저 녀석들이. 자 이걸 회수해서 그렇지. 자 기사단이 소집되는 경우를 위해 만들어 놓은 보안 관련된 세부 내용을 담은 지도. 이거 하고. 자 고장 내고. 자, 만죽이고이번내 능력으로 아직 문열나문열라 못못 됐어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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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이 경종을 울려야 되는데 자 여기도 고장내고 자자 한개 남았네요. 저기 있는 거 끝냈는데 아 이쪽이지? 이쪽에 있던 거 내가 안 했구나 아직 한개 고장을 못 냈지. 어디서 저기서 폼 잡고 있어 이 새끼는. 아, 팬텀블레이드를 너무 썼어.